정답 유부초밥.
어, 시판 제품으로 유부초밥 만들어 볼게. 대파 썰어주시고요. 너무 세게 짜면 맛이 없어져. 그래서 살짝만 짜서 넣을게요. 파를 볶겠습니다. 썰어놓은 당근도 같이 볶습니다. 이렇게 조금 소금간 살짝 넣어주세요. 이게 당근이 다 익어, 익어가면 스크램블 하듯이 계란을 넣고 휘저어가면서 스크램블 하듯이 익혀주시면 돼요. 시판 소스예요. 식초. 진 가짜 야채, 그지? 야채 안 넣고 하는 것보다 어떨 것 같아?
맛있겠다.
그치, 엄청 맛있지? 그러면 이제 골고루 버무려졌으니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장갑을 끼고 벌려준 다음에 이렇게 좀 뭉쳐줘. 그래서 가운데다 넣는 거야. 이걸 꾹꾹꾹.
저도 한번 해볼래요.
네, 우리 아들도 만들어 보세요.
아, 아들의 요리 교실입니다.
엄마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우리가 이렇게 한번 뭉치라고 했잖아. 구겨주죠, 여기. 이건 아닌 듯. 완성입니다.